오늘 말씀은 이사야 6장 13절 말씀이에요. 이사야 6장 13절. 모두 찾았으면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오, 맞아요. 시작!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6장 13절 말씀. 아멘. 자, 얘들아, 혹시 예언이 뭔지 알아요? 예언. 좀 어려운 말인데, 예언이라는 건 뭐냐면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고 말하는 거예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고 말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아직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아직 이 땅에 오시기 700년 전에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 예언한 사람이 있었어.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거예요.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이 말씀을 미리 네? <laughs> 네, 맞아. 마구간사. 예수님 태어나셨죠. 맞아. 그걸 미리 예언한 사람이 있어. 그게 바로 누구냐면요, 선지자였는데 이름이 뭐냐면 이사야 선지자예요. 누구라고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였어. 이사야 선지자는요, 자, 하나님께서 오실 것을 미리 예언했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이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요, 왕이 뭐 하고 있어요?
우상숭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우상숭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할 사람들이 우상 신을 만들고요, 성전을 무너뜨리고요, 우상한테 제물을 바치고요, 우상을 찬양하고요, 우상 숭배를 엄청 심하게 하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찾아오셨냐면 환상 중에 환상 중에 이사야 선지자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미리 주셨어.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요. 이렇게 예언을 하는 이사야 선지자였는데 이 이사야 선지자한테 무슨 말씀을 주셨냐면 너희들이 계속 이렇게 나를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나를 이렇게 섬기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 거냐고 말씀하셨냐면 저 바벨론 나라에 모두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야. 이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미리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왕 앞에 나가서 그 말씀을 그대로 전달했어. 선지자가 하는 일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왕 앞에 나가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전달했겠죠. 그럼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내가 다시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이렇게 했을까?
아니요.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했으면 너무너무 좋았겠지만 왕이 어떻게 했냐면요. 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하나님이 뭐? 우리를 포로로 끌려가게 할 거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그러면서 더 심하게 우상숭배를 했어. 그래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어떻게 됐어요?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 이 말씀이 끝이 아니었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진짜 중요한 말씀이 있었냐면 바로 무슨 말씀을 주셨냐면요. 아까 선생님이 말했죠. 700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예수님 오실 것을 미리 예언했다고 했잖아요. 바로 그 말씀을 주셨어요. 진짜 진짜 중요한 말씀. 자, 너희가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렴. 내가 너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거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낼 거야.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무슨 일을 하실 거라고 말씀해 주셨죠? 참 왕으로 와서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낼 거야. 그리고 참 제사장으로 와서 너희의 모든 죄를 용서할 거야.
참 선지자로 와서 하나님, 나를 만나는 길이 될 거야. 내가 너희에게 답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거야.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돼. 하나님께서 복음을 바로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 그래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직접 이 땅에 올 거야. 너희는 나를 믿기만 하면 된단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회복할 것을 말씀해 주셨어. 너희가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이 생활이 정말 오래 지속될지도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는다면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야. 하나님께서 구원의 말씀을 미리 주셨어요. 회복의 말씀을 미리 주셨어. 능력의 말씀을 미리 주셨어요. 그래서 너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일어나 전 세계 복음을 전하는 그날이 바로 올 거야. 이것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너희가 포로가 안 될 거야 이런 말씀을 미리 예언하신 게 아니에요. 미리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무슨 말씀을 미리 주셨냐면요, 포로 생활 속에서도 너희가 포로가 될 거야. 하지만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으면 된단다. 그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가 그래서 포로 생활을 똑같이 이사야도 같이 경험했겠죠. 그쵸? 같이 이사야 선지자도 포로로 끌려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상황 속에서도 이사야 선지자는 뭘 절대 놓치지 않았을까요? 무엇을 계속 기억했을까요? 맞아, 그래. 하나님께서 미리 주신 그 말씀, 언약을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고 언약을 굳게 붙잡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은 이미 성취된 것이라고 믿고 이 언약을 굳게 붙잡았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미리 누리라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포로 생활에서 너희가 벗어날 거야 라고 이 말씀을 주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가 어떤 어려움과 어떤 위기 속에서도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게 무엇인지 말씀으로 미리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이 뭐죠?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입니다. 자, 이게 바로 그루터기예요. 얘들아, 그루터기가 뭔지 알아요? 얘들아, 그루터기가 뭔지 알아요? 요게 바로 그루터기예요. 이건 뭐냐면요, 나무를 베고 커다란 나무 있죠? 나무를 베고 남은 여기 밑동, 여기 뿌리부터 여기 아래 베임을 당하고 남은 요만큼이야. 근데 맞아. 근데 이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요, 나무가 뿌리째 뽑힌 게 아니라 이 그루터기가 남아있으면 여기서 뭐가 나요?
싹.
새로운 씨앗이 있어서 여기서 싹이 나요. 그러면 다시 커다란 뭐가 돼요? 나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모두 황폐하게 되고 모두 베임을 당하여도 너희가 아무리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너희 속에 뭐가 있으면 그리스도의 언약, 생명의 언약이 있으면 다시 고등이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처럼 예언을 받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이 언약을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죠. 그렇죠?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없는 친구 있어요? 없죠? 전부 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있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이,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어요. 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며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항상 누리는 렘넌트가 돼요. 무슨 언약을 붙잡고 그런 렘넌트가 되어야 할까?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죠? 내 안에 무슨 언약 있어요? 무슨 언약 있어요?
없어요? <laughs> 맞아. 내 안에 그리스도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 언약 붙잡고 하나님께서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그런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알겠죠?
네.
그런 렘넌트들이 되세요.
네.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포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최고로 누렸던 이사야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최고로 누리는 렘넌트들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